네, 안녕하세요. 홈트리오의 정다운 건축가입니다. 자, 오늘은 월간홈트리오 삼월호 세 번째 오십사 평 여유로운 계절의 햇살이라는 주택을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먼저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건축면적 백칠십칠 제곱미터, 일 층 백이십칠, 이 층 사십구 제곱미터로서 예상 총 건축비는 사억 삼천구백만 원, 설계비 천삼백오십만 원, 인허가비 오백사십만 원 등등 시공비와 설계비는 별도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외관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모습과 바깥에서 봤을 때 창호가 전면부를 향해서 굉장히 앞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는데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 중심부에는 적벽돌로 이루어진 타일, 이제 아무래도 붙이는 형태겠죠. 파벽돌이라고 하는데 이 층까지 쫙 올라간 걸 보면은 아무래도 이 층 오픈이 되어 있어서 집의 중심, 디자인의 중심을 잡아주는데 굉장히 일조하는 그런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고, 요즘 들어서 저희가 많이 하고 있는 이 층 오픈 쪽의 세로 형태의 창들은 실제로 바깥에서 보기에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안정감도 있고 독특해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떤 구조미도 있긴 하지만 실제로 내부에서 그 창호들을 봤을 때 건축주님께서 느끼는 감정이라든지 어떤 햇빛의 흐름이라고 할까요? 성당처럼 비춰지는 이 햇빛의 흐름이 집 내부에서 내가 거실에 있을 때 내 집에 자부심을 느낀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중심부뿐만 아니라 오른쪽 왼쪽 통틀어서 전면부로 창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는 단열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셨지만 이제는 창도 디자인이라서 집 자체가 굉장히 시원시원해 보이기도 하고 집 자체에 어떤 군더더기가 없는 모습들이 제 마음에 쏙 드는 오십 평대 모델인데, 이 집은 내외관을 같이 설명드리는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이제 평면 설명드리면서 내부와 외부도 같이 좀 연계해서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출입구부터 가면은 출입구 좌우로 바로 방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출입구에서 바로 방이 붙어 있다라는 뜻은 프라이빗 존과 또 퍼블릭 존이 분리가 되어 있는 모습일 거라는 예상이 드는데요. 다 한번 보게 되면은 출입문 들어가서 왼쪽은 아무래도 안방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 오른쪽은 작은 방 하나와 거실이 있는데요. 아, 이 집 거실 참 독특합니다. 이 층 오픈으로 되어 있는 이 거실과 또 팔 인 정도가 앉을 수 있는 식탁과 식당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아파트형 설계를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아일랜드에 붙어있는 그런 식탁에서 사 인 가족이 식사를 하는 형태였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거실과 좀 분리하고자 하는 건축주님들께서 그런 니즈가 많이 발생돼서 오십 평형대 모델부터는 이렇게 분리하는 집이 거의 일반화 돼버렸습니다. 건축주님들께서도 이런 공간을 절대 아끼지 말라라고 저희도 말씀드리는 이유가 식당이 밥 먹는 공간뿐만 아니라 티 테이블 개념, 또 어떨 때는 건축주님께서 또 학습을 하는 공간이 되더라고요. 굉장히 생산성이 높은 공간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또 이제 거실에서 음식들을 많이 드시기도 하잖아요. 식당이 있는 집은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거기 앉아서 나만의 공간에서 가볍게 티를 한잔 한다든지 커피를 한잔 한다든지 그런 이제 감성적인 공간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는 이 층 오픈의 거실도 거실이겠지만 여기 식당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을 걸로 보이고, 또 식당 옆 오른쪽으로 보게 되면 굉장히 큰 통창이 있습니다. 전면부에 보이지 않던 통창이 있어서 거기 앉아서 식사를 하거나 어떤 행위를 할 때 굉장히 큰 개방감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도 독특한 점이고요. 또 거실에서도 파티오 창을 통해서 외부로 나올 수 있겠지만 식당을 통해서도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식당을 통해서 나오는 이 공간은 안쪽으로 푹 파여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외부에서 식사를 연계해서 할 수 있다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마당 생활이라고 하면은 마당에 나와서 완전히 확 노는 것들을 즐기셨겠지만, 또 오십 평형대 건축주님들, 또 대형 평수의 건축주님들께서는 연계성에 대해서도 굉장히 크게 생각하시기 때문에 우리 집 거실과 주방에서 밖으로 나와서 데크에서 식사하면서 또 마당 생활을 즐기는 그런 완충 효과, 어떻게 보면 유틸리티 효과죠. 마당과 우리 집을 연결해주는 그런 형태들을 많이 이제 설계해 놓으려고 노력을 하십니다. 저희도 많이 제안을 하고 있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일 층은 다른 것들을 설명해 드리기보다 이 거실과 식당의 형태들을 유심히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른 이제 주방이라든지 다용도실 같은 부분들도 오히려 사십 평형대 정도의 크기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건축주님께서 주방에 대해서 축소를 시키고 식당으로 올인을 하셨기 때문에 이런 효과가 난다는 점도 건축주님들께 과감함을 제안해 드리고 싶은 바입니다. 자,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중심부에 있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오게 되면은 당연히 방들 배치가 돼 있겠지만, 여기서 또 특이한 점은요, 중심부에 가족실이 있습니다. 가족실이 있어서 이 층 생활을 하고 있는 뭐 자녀들일 수도 있잖아요. 일 층을 내려다보기도 하고, 또 그쪽 가족실에서 나만의 공간, 나만의 어떤 수집품들 전시도 하고, 컴퓨터도 있으면 컴퓨터도 할 거고요. 또 티비를 볼 거면은 조용히 티비를 감상할 수 있는 이제 기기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 가족실에 대해서 니즈가 상당히 커졌습니다. 이 층 오픈된 집에서 뭐 티비를 못 보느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실제로는 헤드폰이라든지 이런 것들 스마트 기기가 워낙 잘 나와 있어서 이제는 설계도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바로 반영이 돼요. 그래서 이 층에 대해서는 요 가족실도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고, 화장실 부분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 층에도 두 개가 있지만 이 층에도 두 개의 효과나 일 점 오 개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세면대를 밖으로 꺼냄으로써 활용도가 다르게 공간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점도 이 집의 특장점입니다. 자, 이 집 한번 총평 내리겠습니다. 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집입니다. 가족생활을 식당에서 풀고자 하는 니즈가 잘 드러난 집으로서 식당과 거실 그리고 마당 이 연계가 참 뛰어난 집으로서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삼월호 세 번째 주택은 이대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